뭐 극단적인 예로 좀 SK 최태원 회장의 배우자인 노소영 그 관장이 그 이혼 소송 중에 반소를 제기했잖아요. 하면서 뭐 이혼, 위자료, 재산분할 다 청구했는데 그때 법원에 납부한 인지대가 라고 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는 네, 안녕하세요.
어마무시하네요. 안녕하세요.
이김의 변호 이민정.
이김의 변호 김혜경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연예인, 재벌, 인플루언서들 사이에 이혼을 하면 조정이혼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정이혼이 대세다 라는 생각에, 그렇다면 과연 조정이혼이 무엇인지, 어떤 게 좋아서 많은 분들이 조정이혼을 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그 KBS 전 아나운서였던 그 박지윤 전 아나운서가 배우자를 상대로 이혼 절차에 착수를 했는데요. 기사를 보니까 제주지방법원의 법률 대리인 이제 그분들을 선임해가지고 <laughs> 네, 그분들 선임해서 조정신청서를 접수했다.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죠.
이제 이런 기사 다들 보셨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이혼 조정 신청하니까 뭔가 협의이혼 절차랑 다른 거는 알겠는데 그럼 이혼 소송이랑 약간 다른 건가? 그 중간 지점인 건가?
음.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그 부분 저희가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우선 협의 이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말 그대로 이혼을 협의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게 다 협의가 됐기 때문에 절차가 아주 간단해요. 그냥 두 분 사이에서 법원에 가셔서 이혼을 하겠다고 의사를 전달하고 법원에 확인을 받아서 그 서류를 관공서에 제출하면 끝이죠. 그런데 협의 이혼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그때부터 재판 절차로 넘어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협의이혼이 안 되면 결국 재판상 이혼 절차로 넘어오셔야 되고, 그러니까 이혼 소장을 접수해서 재판상 이혼 절차를 진행하는 와중에도 우리 가사소송법상의 조정전치주의라는 규정도 있고, 또 법원도 조정 절차로 마무리하는 걸 좀 바람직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법원의 권유 또는 당사자들의 요청 이런 걸 통해서 조정 절차가 많이 진행되죠.
네, 거의 제가 하는 사건 중에서 한 6, 70% 정도는 다 조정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체감상 한 7, 80% <laughs> 소심하게.
그래서 <laughs> 많이, 많이, 네.
네, 7, 80%. 그러니까 조정으로 마무리가 실제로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이혼 소송 절차상에서 조정이 진행되는 경우와 조금 다르게 이혼 조정 신청을 접수했다, 이거는 처음부터 이혼 소장이라는 걸 법원에 접수한 게 아니라 조정 신청서를 작성해서 접수했다는 의미인 거거든요.
맞아요. 네.
약간 다른 거죠.
네, 네. 원래 우리 법은 이제 유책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서 소장을 접수를 하려면 상대방이 뭘 잘못했는지 구구절절 다 쓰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주장하는 사람이 입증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혼 소송에서 원고가 상대방이 이런 이런 잘못으로 이혼을 하게 됐다라는 거를 입증해야 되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맞은 거 있으면 사진 내고, 욕한 거 있으면 카톡 증거 제출하고. 그러면 사실 아시잖아요. 싸움이 일방만 되는 경우가 아니고 쌍방이 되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경우는. 그러면 소장을 받는 피고 입장은 어떻겠어요?
일단 뒷목 잡고 시작하죠.
그렇죠. 그러면서 그치.
내가 이랬다고? 뭐 이렇게까지 해보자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서 기분도 상하고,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이러면서 감정이 되게 악화되고, 좀 협의가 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불씨가 더 커지는, 갈등 불씨가 더 커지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기 때문에 뭐 조정 이혼으로 권유하는 경우도 많죠.
아, 맞아. 네. 그러니까는 조정 신청서는 이혼 소장과 다르게 피고의 귀책 사유를 우리가 꼭 낱낱이 나열하거나 입증하거나 그렇게 시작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조정 신청서에도 신청 취지라고 해서 뭘 신청하는지, 그러니까 이혼을 청구하는지, 친권 양육권 주장하는지, 재산분할, 위자료 이런 내용들을 신청 취지에 간략히 기재는 해야 되겠지만 신청 원인을 적을 때 피고가 이러이러한 점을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혼에 이른다 꼭 이렇게 가기보다는 약간 원만한 해결을 원한다는 식으로 간략하게 적을 수도 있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체크.
가정법원에서 양식을 마련해 놓은 게 있어요. 갈등 저감형 소장이라고 이제 부르는데, 우리가 편히 객관식 소장 저희끼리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약간 객관식처럼 체크체크로 이혼, 친권 양육권 누구로 할지 이런 거 체크하도록 돼 있고, 이혼 사유도 이제 보기를 약간 체크하도록 되어 있어서 피신청인이 받았을 때 아무래도 이혼 소장을 받은 것보다는 조금 감정이 덜 격앙될 수 있는, 예, 막 그게 달하지 않을 수 있는.
음. 맞아요. <laughs> 객관식. 쉬워요. 체크, 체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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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래서 법원에서 가끔씩 갈등 저감형으로 소장 다시 제출하라고 명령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법원은 이제 기본적으로 조금 원만한 해결을 아무래도 가정법원은 후견적인 역할도 많이 하고, 예, 좀 조정, 원만한 해결 이런 방향으로 가는 거를 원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명령을 성명 명령 같은 거 내리는 경우도 있죠.
네. 음, 네. 음, 네. 음. 그리고 사실 이게 또 좀 바람직한 방향인 게 이혼할 당시에는 좀 감정이 격앙돼 있어서 이혼하고 나면 너와 나 완전 남남이고 연락도 안 할 것 같은 기분인데 사실 두 분 사이에 아이가 있으면 네, 면접교섭 일정 정하고 어디로 갈 건지, 오늘 만약에 내가 아파, 그럼 일정 변경도 해야 되고, 양육비도 제때 안 주면 한 번 연락을 해야 되고, 모든 게 다 원만하게 해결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아이가 있으면 그게 안 돼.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이혼과 관련해서 많은 의뢰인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사람은 너무 밉지만 아이의 엄마, 아이의 아빠로서 마지막 좀 기회를 주고 싶고, 좀 더 원만하게 해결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 그때 조정 신청으로 많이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특히 사건 본인 아이들이 있을 때 많이 활용을 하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연예인, 재벌 이런 유명인들이 이혼 조정 신청 절차를 선택하는 것도 이제 같은 맥락인 거죠.
음,
단순히 이제 두 사람이 이혼하게 됐다. 이것만으로도 온갖 포털에 대서특필이 되고 막 네티즌들이 막 누가 어떻게 해서 이혼을 한 거냐, 누가 바람 폈대더라, 무슨 가정폭력이 있었다더라, 뭔가 추측이 난무하고 관심이 집중되는데 사실 그 유명세 때문에 이렇게 본인들의 이름이 불미스러운 일로 오르내리는 것 같아서 너무 싫을 것 같거든요.
음. 둘이서 맞아요. 음, 아, 음, 음, 네, 음, 조용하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황인데 이혼 소장을 접수했다 막 이렇게 되면 진짜
그럼 이제, 아, 너가 잘못, 피고가 일단 기본적으로 잘못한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원고와 피고가 이제 뭐 싸우자는 거네, 피고가 유책 배우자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뭔가 막장 싸움 시작되겠네, 막 이런 느낌이잖아요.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이제 조정 신청을 먼저 접수함으로써 조금은 이제 협의이혼까지 이르지는 못했지만 약간 원만한 해결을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조정 신청을 많이들 활용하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관심이 집중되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조정을 하는 이유가 돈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조정을 하게 되면, 조정 신청을 하게 되면 이제 저희가 소송 과정에서 법원 납부해야 되는 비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변호사 비용 이런 거랑 별개로.
인지. 그러니까 완전 별개로 이제 법률 서비스, 판사님의 도움을 받는다는 그런 의미로 인지대, 송달료 이런 거를 다 납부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특히 인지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청구하는 금액을 소가라고 표현을 하는데 액수에 따라서 인지대가 달라져요.
그렇죠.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재산분할의 경우에 인지대를 재산분할 그 소가 청구 금액에 비례해서 이제 납부해야 되다 보니까 재산분할 금액이 되게 천차만별이잖아요. 수십만 원, 수백만 원에서부터 수십억, 수백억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인지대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극단적인 예로 좀 SK 최태원 회장의 배우자인 노소영 그 관장이 그 이혼 소송 중에 반소를 제기했잖아요.
네, 네.
하면서 이혼, 위자료, 재산분할 다 청구했는데 그때 법원에 납부한 인지대가 21억 9천만 원을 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물론 이제 재벌 이혼이니까 좀 극단적인 사례긴 합니다만 그래도 21억 9천만 원이면 이거 처음에 조정 신청할 때는 이렇게 재산분할 금액 확정해서 청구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인지대 납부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어마무시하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놓고 나중에 이제 안 됐을 때 하면 되니까 의미가 있죠.
근데 이분들한테 21억이 문제가 되진 않잖아요?
이분들이요?
네.
<laughs> 아니 그럴 수는 있겠죠.
네.
조 단위로 이렇게 청구하시는 분들이 그럴 수 있겠지만 일반 서민들 입장에서는 이혼 소송하다 보면 여러 가지 비용 들어갈 게 많은데 인지대도 재산분할 청구 금액이 크면 이런 부분도 의미가 있을 수 있다.
네. 네. 수백만 원이 좀, 비용 많이 들죠.
조정신청으로 먼저 하게 되면 처음부터 이렇게 거액의 재산분할 청구를 안 해도 된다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네. 또 그런 부분도 있고.
네네.
근데 다만 이제 의뢰인분들이 조금 걱정스러워하는 부분이 조정을 갔다가 조정이 안 돼서 재판으로 가야 돼. 그러면 비용도 2배, 기간도 2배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이게 아까 이야기 드렸다시피 조정도 재판 절차 중에 하나라서 오히려 조정이 되지 않으면 바로 소송 절차로 넘어가게 돼서 조정이 안 될 때를 대비해서는 오히려 비용적인 부분이나 시간적인 부분, 그런 부분에서 조정을 먼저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좋긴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협의이혼을 하다가 협의이혼 절차 숙려기간 다 거쳤는데 갑자기 한쪽이 마음이 변해가지고 만약에 협의이혼 절차가 무산되면 그때는 재판상 이혼 절차를 처음부터 시작하셔야 되는 게 맞지만 조정 신청의 경우에는 조정 신청서가 접수되면서 이미 재판상 이혼 절차는 착수가 된 거고요. 조정의 형태로 진행을 해보다가 조정이 불성립되면은 자동으로 이혼 소송으로 넘어오기 때문에 협의이혼 갔다가 재판상 이혼 가는 거랑은 완전히 다르게 별도의 어떤 기간이 소요되고 그런 건 아닌 거죠.
다르죠. 예. 네, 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조정 이혼 좋네요.
좋은데, <laughs> 좋죠. 그런데 이제 상담하다 보면 이제 case by case로 저희가 조언을 드리게 되는데 어떤 거는 진짜 이분들 협의 되시겠는데 싶어서 협의 이혼을 권유드리기도 하고 저희가 그 부분에서 컨설팅을 드리기도 하고, 근데 어떤 경우는 아예 대화조차 불가능하거나 아니면 친권 양육권 다투고 있어가지고 조정 가능성이 1도 없어.
네. 네. 맞아요. 해주고, 너무 심해. 없으면 이제 바로 가야죠.
이런 경우에는 그냥 이혼 소송 제기하는 게 낫습니다.
네.
괜히 조정 절차 거치는 것조차도 한두 달조차도 낭비일 수 있으니까. 근데 상담을 해봤더니 약간의 그래도 가능성이 있어 보일 때 있잖아요.
있어. 그러면 조정 이제 권유해드리고 이제 의뢰인에 맞춰서 방향이 있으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협의이혼 절차랑 조정 신청이랑은 완전 다르구나.
다르다.
재판상 이혼 절차 중에 하나구나. 일반 이혼 소송 소장 접수하는 것과는 이런 또 장점들이 있다. 이런 부분들 <laughs> 쉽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네, 쉽지 않았나요?
<laughs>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좀 이렇게 법률이 좀 어려워요.
<laughs> 네.
근데 저희 되게 네, 없어요.
어려운 게 문제가 아니라 재미가 없어.
<laughs> 아, 맞아요.
저희도 재밌는 콘텐츠를 하고 싶어서 좀 연구 중에 있습니다.
재미가 없어요. 네. 네.
좀, 네.
그래서 저희가 다음에 준비한 콘텐츠의 키워드가 사기?
I am 신뢰?
네.
<laughs>
<laughs> 네, 요즘에 또 핫한 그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을 기반으로 해서 만약에 그 두 사람이 결혼을 했다면 과연 어떻게 이 파국을 정리할 수 있는지.
네. 그러니까 혼인의 소를 아예 원점으로 돌릴 수 있는가, 무효 취소 이런 거 가능한지, 아니면 이혼 절차로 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저희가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김의 변호였습니다.
이김의 변호였습니다.